우리 배운 식의 모양이 두 가지가 있었지. 하나는 완전 제곱식 모양. 이 모양일 때는 우리 뭘 알아낼 수 있어? 먼저 꼭지점의 좌표 알 수 있죠. 영 몇이야? 꼭지점의 좌표는 얘가 영 되는 x값, 어, P, Q.
Q.
뒤에 있는 삼각형이 y좌표. 그 다음 축의 방정식 알 수 있었죠. 축의 방정식 뭐예요?
X.
x는 p. 그럼 우리 여기서는 이차함수의 식을 구할 거거든? 원래는 식을 주고 꼭지점이랑 축의 방정식 구하라고 하지. 이번엔 반대로 꼭지점을 알려주고 뭐 식을 구하라고 할 수가 있고 축의 방정식을 알려주고 식을 구하라고 할 수 있어. 그럼 얘는 이 모양이랑 y는 그냥 이차식 모양이죠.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둘 중에 꼭지점의 좌표가 뭐 이 콤마 삼이라고 알려줬어. 그럼 어떤 식 쓰는 게 편할까? 완전 제곱식 모양을 쓰는 게 더 편하겠죠? 왜냐면 두 번째 식 쓰려면 얘를 그냥 x에다가 이, y에다가 삼을 대입하는 수밖에 없어. 근데 그러면 a, b, c 중에 알아낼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죠? 근데 첫 번째 식에다 얘를 대입하잖아? 그러면 p가 이, q가 삼 되는 거죠. 그럼 우리가 모르는 A, P, Q 셋 중에 두 개만 찾을 수 있는 거지? 그래서 꼭지점을 알려줄 땐 첫 번째 식에 대입하기, 두 번째 축의 방정식 알려줄 때에도 P를 이미 알 수 있잖아. 여기다가 대입하기 힘들죠? 그래서 축의 방정식을 알려줘도 얘를 기본 형태로 두고 식을 구해주면 돼. 이렇게 주면 일단 y는 a는 모르죠? x제곱의 계수는 몰라. 그대로 두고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삼이라고 해놓고 a를 구해야 되지. 그래서 꼭지점을 알려주면 여기에 추가로 지나는 점, 한 점의 좌표를 뭐 알려줄 거야. 뭐 일 마이너스 오라든지 아무거나 하나 주면 그때 이제 이 식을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죠. 그럼 마이너스 오는 a에 x에다 일 대입하니까 일 빼기 이의 제곱 플러스 삼 해서 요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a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오 식이 나오고 a는 마이너스 팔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? 그럼 이걸 어디다 집어넣어? 여기다가 마이너스 팔 써서 마이너스 팔에 나머지는 그대로 적어주면 되겠죠?
이런 모양이면 식이 완성. 맞아? 근데 문제에서 꼭지점을 주고 얘를 구하라고 할 때가 있어. 그러면 여기다가 대입할 순 없고 일단 완전제곱식 모양으로 이렇게 구해. 그 다음에 뭐 하면 돼? 전개해서 정리해주면 되죠? 문제에서 원하는 형태로만 바꿔주면 돼. 돼요? 그러면 꼭지점을 주거나 꼭지점과 지나는 한 점의 좌표를 줄 때 그때 완전제곱식 모양에다가 대입하면 되고, 축의 방정식을 주면 P밖에 모르지? 그럼 A랑 Q 두 개가 남아, 우리가 모르는 셋 중에. 그래서 이때는 지나는 두 점의 좌표를 줄 거예요. 돼요? 그리고 그 다음엔 이제 꼭지점이랑 축의 방정식은 알려주지 않고 그냥 지나는 세 점의 좌표 알려줄 때 있거든? 근데 그 중에 봐봐. 얘는 이것만 보고 바로 알 수 있는 거 뭐야? 상수항이 y절편이라는 거 알죠? x에다 영 대입하면 없어지고 없어지고 y는 c. 그래서 y축 교점 좌표는 영, 씨가 되는 거고, 다른 말로 y절편이 c. 이렇게 y축과 교점을 알려주면 얘를 바로 요 자리에다가, 여기 c 자리에 y절편 알려줘도 그대로 c 자리에다가 대입해주면 되겠지. 그럼 우리가 a, b를 모르겠지. 그럼 이제 또 모르는 게 두 개 남았으니까 여기다가 아무거나 지나는 두 점의 좌표를 주겠죠? 그럼 하나씩 대입해서 a, b 구하면 돼. 뭐 연립방정식을 풀어도 되고요. 근데 그냥 세 점을 주는 경우가 y축 교점과 두 점을 알려줄 때가 있고 x축 교점과 두 점을 알려줄 때 있어. x축 교점이면 y좌표가 영이겠지. 맞아? y축하고 만나는 두 점을 주고 여기다가 추가로 아무 점이나 지나는 한 점을 주겠죠. 이때는 x축과 교점의 x좌표 이렇게 문자로 둘게. 그럼 얘네는 다른 말로 x 절편이 알파, 베타라고 볼 수도 있겠지. 우리 지난 시간에 x축 교점 찾으려면 어떻게 했어? 요 식에다가 y좌표가 영이니까 y에 영을 대입해서 는 영 오른쪽에 써주고 이 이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 그랬지? 그게 바로 알파, 베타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? 그럼 우리 앞에서 이 차 방정식 했던 거 기억나? 두 근을 알 때 이 차 방정식 구하는 거. 봐봐. 두 근이 이랑 마이너스 삼이야. 그리고 x제곱의 계수를 알려주죠. a를 알려줘. 뭐 이 이렇게 해볼게. 이거 가지고 x 이 차 방정식 어떻게 구해? x를 알려줬잖아 지금. 그러면 두근 x가 이랑 마이너스 삼이래. 그럼 이거 인수분해해서 풀었다고 생각하자 그랬지? 그럼 인수분해 한 식의 모양이 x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삼은 영 될 거고, 요 맨 앞에다가 x제곱의 계수를 써주면 이 차 방정식 된다 그랬죠? 똑같아. y축과 교점 구하고 싶어서 y에다가 지금 영을 대입한 거잖아. 그랬더니 방정식이 나왔어. 이걸 풀어서 구한 게 알파, 베타라는 거지? 그럼 두 근이 알파, 베타인 이 차 방정식 세우는 거 확인해주면 돼요. 그럼 봐봐. 그러면 식이 이렇게 될 거야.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겠죠? 근데 는 영이 아니고 y 는으로 맨 앞에만 써주면 되지, 함수식이니까. 그러면 앞에 y는 해줄 건데 여기에 뭐가 빠졌어? x제곱의 계수만 여기 집어 넣어주면 되죠? 그래서 봐봐. y축과 교점 알려줘. 그럼 우리가 모르는 a, 알파, 베타 중에 두 개는 구한 거야. 그럼 a를 구하기 위해서 마지막 한 점 대입하면 되겠지. 그래서 같이 문제 풀면서 한 번 더 정리할 건데, 어떤 경우에 어떤 모양, 셋 중에 어떤 걸 선택해서 대입할지만 기억해주면 돼요. 알겠죠? 꼭지점과 축의 방정식이면 완전 제곱꼴. 그냥 y축과 교점이 들어가 있다. 세 점 중에 영 몇이 있어. 그러면 이 차식꼴. 근데 세 점 중에 y좌표가 영인 점이 있어. 그럼 x축 교점이지. 그때는 이 차 방정식 구하는 방법과 비슷하게 생긴 요 인수분해 모양으로 찾아주면 돼요. 그럼 문제를 풀어볼게. 일 번. 백이십구 쪽에 일 번. 얘는 그래프로 주어준 거지. 뭐 줬어? 뭐 알려줬어 얘들아? 그래프 보니까. 꼭지점의 좌표 알려줬네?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야?
콤마 영.
어, 이 콤마 영 준 거야. 그리고 또 뭐 알려줬어?
삼 와이
y 절편 알려줬지? 근데 여기서 y축과 교점이니까 영 콤마 사 이렇게 쓸게요. 어? 그럼 봐봐. 꼭지점도 알려주고 y축 교점도 알려줬네? 그럼 꼭지점도 알려주고 y축 교점도 알려줬어. 그럼 둘 중에 뭐가 좋을까?
꼭지점은 두 개 찾아낼 수 있고요. y축 교점은 C 하나만 찾을 수 있지. 그럼 뭐가 더 빨라? 두 개 찾는 게 빠르지? 그래서 똑같이 알려줄 때는 무조건 꼭지점이 우선이에요. 요걸 먼저 쓸 거예요. 그럼 함수식이 y는 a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영이니까 안 쓸게 해놓고 y축과 교점의 좌표를 알려줬네. 그냥 지나는 점이라 생각하고 대입해줘요. 두 번째로 얘 대입. 그러면 사는 여기에 영 대입하니까 사 에이. 그럼 a는 일이지? 그럼 함수식을 구하랬으니까 이 자리에다가 일을 대입해. 그러면 식이 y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에요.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에이비씨 더하래. 그럼 이거 전개해야겠지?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형태를 고쳐주고 a가 뭐야? a는 일, b는 마이너스 사, c는 사. 얘네 다 더하면 뭐예요? 일 되겠지? 어, 이렇게 찾아주면 돼. 꼭지점과 축의 방정식이 우선이라는 거야. 그 다음 이 번. 축의 방정식이 x는 삼. 그리고 지나는 두 점의 좌표를 알려줬어요. 이 마이너스 사, 오 마이너스 일. 이렇게 주고 A, B, C 먼저 구해야 되겠네. A, C 마이너스 B니까. 그럼 얘도 축의 방정식이 있으니까 완전 제곱식 모양으로 먼저 써줘. 그러면 y는 a도 몰라. p만 알아. p. x 빼기 삼의 제곱. q 모르지? y좌표는 꼭지점은 안 줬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두 점 대입할 거야. 봐봐. 일단 얘 이 번, 그다음 얘 삼 번 대입한 거 써볼게. 이 마이너스 사는 여기에 이 대입하면 이 빼기 삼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a 더하기 q. 삼 번 얘 점 대입해. 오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은 오 빼기 삼, 이의 제곱이니까 사 에이 플러스 q지? 이거 뭐 하면 될까? 두 식을 연립해요. 연립방정식을 풀어. 그럼 a도 구하고 q도 구할 수 있지? 가감법 쓰면 되지 얘들아. 연립방정식 풀 수 있지? 두 식 어떻게 할까? 이대로 빼. Q가 소거돼. 소거. 한 문자 없애는 거죠? 지우는 거죠? Q 없어지고 마이너스 사 빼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은 A 빼기 사 에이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. 그럼 A는 일이 되고요. 일 대입해. 그럼 Q는 뭐야?
마이너스 오 되네? 맞지? 그럼 요거 구했으니까 요 자리에 A랑 Q 자리에다 집어넣어. 그러면 y는 일이니까 생략할게요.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오. 근데 우리 에이비씨 구해야 되니까 전개해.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빼기 오니까 플러스 사. 이렇게 만들어 놓고 a가 얼마? 일. b가 마이너스 육, c가 사. a, b, c 가지고 문제에서 구하라는 답은 너희가 구해줄게. 뭐 하는 거야? 에이씨 마이너스 b지? 곱하고 빼기 b니까 사 더하기 육 되네요. 그럼 십이 되겠지. 됐지? 괜찮지? 삼 번. 여기는 축의 방정식, 뭐 꼭지점 이런 말이 없고요. 그냥 세 점. 영 콤마 삼, 일 콤마 삼, 삼 콤마 마이너스 오. 이렇게 줬어. 에이비씨 구하래요. 곱한 거. 그럼 요 세 점을 살펴보는데 여기에 중요한 점 알려줬지? 뭐야? 영 콤마 삼. 그럼 얘가 C라는 거지? 맞아요? Y축과 교점 준 거잖아. 그럼 얘는 꼭지점이나 축의 방정식이 아니니까 요 두 번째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야. 봐봐. 그러면 요거 쓸게. 일 번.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해놓고 얘를 한번 대입을 해보면 c, y는 삼은 영 대입하면 영, 영, c 해서 바로 c 나오죠? 근데 우린 그냥 y축과 교점이니까 얘가 c구나 하고 요 자리에 써줘도 돼. 그럼 함수식 모양이 y는 에이엑스제곱 bx 플러스 삼 써놓으면 되겠지? 해놓고 여기다 뭘 대입해? 일 콤마 삼, 삼 콤마 마이너스 오 나머지 두 점 대입해. 이 번 삼은 일 대입하면 a, b, 삼. 그럼 a 더하기 b는 여기 갈까? 영이라는 식이 하나 나오고요. 요 점 대입해. 마이너스 오는 x의 삼, 삼, 삼은 구 에이, 삼 비 플러스 삼. 그럼 여기는 봐봐. 구 에이 플러스 삼 비는 마이너스 팔 되죠? 맞아? 맞나? 식 맞나?
응. 해놓고 얘는 뭐 나누지 않고 그냥 이대로 쓸게. 구 에이 플러스 삼 비는 마이너스 팔 해놓고 얘도 이 두식 뭐 하면 돼? 연립해주면 되겠죠? 그럼 위에 있는 거에 뭐 대입법 써볼까? a는 마이너스 b야. 여기다 대입해. 그럼 마이너스 구 비 더하기 삼 비는 팔. 마이너스 팔. 그럼 마이너스 육 비는 마이너스 팔. 분수 나오는 거 맞나? 아닌데 나 어디서 뭐 틀린 거 같은데?
저 세 점이 저 영, 첫 번째가.
아, 영 콤마 일이네? 왜 지금 알려줘? <laughs> 영 콤마 일이네. 그럼 여기부터 다시 해야 되네. 하지 뭐. 어쩐지 분수가 이상하게 나오더라. 그럼 여기가 일 되는 거죠? 그럼 여기가 일 되는 거지? 그럼 여기가 일. 그러면 a 플러스 b는 그래, 여기서 이상했어. 이렇게. 그럼 여기는 a 플러스 b가 이. 얘는 구 에이 플러스 삼 비가 마이너스 육이고 삼으로 나누면 삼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. 그러면 쉽게 연립되죠? 연립해서 a, b 찾으면 돼. 그죠? 영 콤마 삼이라 썼을까? 그 다음 사 번. X축과 만나는 두 점. X축과 만나는 점 알려줬네. 얘는 친절하게 X축과 만난다고 얘기해줬지만 그냥 세 점 해놓고 요렇게 둘 때도 있어. 그죠? 그죠? 그럼 봐봐. 이 둘은 X축 교점이야. 그러면 우리 요거 쓰자 그랬지? 요 형태. 근데 옆에 걸 봤더니 얘는 뭐야? Y축 교점이지? 맞아? 그럼 이거는 이 차식 모양 쓰자며. 뭘 선택하는 게 더 유리할까? 나한테 더 이득인 거. 봐봐. X축과의 교점이면 얘랑 얘를 가지고 요거 요거 찾을 수 있지. 두 개 얻어낼 수 있어. 근데 이걸 먼저 쓰, 이 형태에 쓰자면 C 한 개 알아, 얻어낼 수 있는 거지. 그럼 누가 더 유리해? 둘 중에. 두 개 알아낼 수 있는 걸 쓰는 게 좋겠지? 어. 얘 써도 답은 나와. 이렇게 해놓고 한 점 대입해, 한 점 대입해, 연립해서 A, B 찾아도 돼. 근데 한 번에 두 개로 가기 위해서 나는 선택을 했어. 요걸로. Y축 먼저 써도 돼요. 그러면 일 번 요거 먼저 가지고 y는 a의 x 플러스 일. 부호 바꿔서 해야 돼. 빼는 거야. x 빼기 이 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뭘 대입해?
이 점을 대입하는 거야. 그러면 y에다가 마, 마이너스 사, a에 여기다 영 대입해. 그럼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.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 에이 되네요. 그럼 a 바로 나오지? a 얼마야? 이. 그럼 이 a를 여기다가 써줘. 그러면 y는 이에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이. 근데 이거 전개해야겠지? 문제에서 이 차식 꼴이니까. 그럼 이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, 그 다음 분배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. 요거 가지고 에이비씨 찾으면 되지? 맞죠? a가 뭐야? 이 마이너스 이가 b, c가 마이너스 사. 부호 조심해서 구해주면 돼요. 이렇게 하고 뒤로 넘겨서 얘들아 발전 유형 왼쪽 풀어볼래?